반갑습니다. 이지골프의 양한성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거는요, 이제 올바른 백스윙을 만들기 위한 자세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제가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모든 아마추어들은 어깨 회전을 크게 하는데 신경을 많이 쓰고 하체를 굳건하게 잡으려는 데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 팔의 동작이 없어져서 굉장히 불편해져요. 자, 봐보세요. 몸이 이렇게 틀어져야 되니까 팔까지 같이 이렇게 틀어지거나 팔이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은 유연성이 떨어지면 어깨가 안 도니까 팔이 이쪽으로 가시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겨드랑이 사이를 모아놓고 삼각형에서 같이 어깨 쪽으로 가라고 얘기는 해요. 그래서 몸이 유연성 있는 분들은 그거를 잘 따라 하시죠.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대부분 이제 40대가 넘어서 운동을 시작하시거나 50대가 돼서 하시는 분들은 유연성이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유연습을 해 주셔야 돼요. 어깨는 옆으로, 옆으로, 팔은 아래에서 위로. 그러면은 아래에서 위는 이렇게가 아래에서 위겠죠. 이렇게. 거기다 어깨가 옆으로 돌아주면은 어깨 쪽에 채가 걸립니다. 이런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너무 같이 가려고 하다 보면 팔을 쓰는 게 없어져 버리고 몸으로만 공을 때리기 때문에 클럽에 대한 스피드가 확실히 죽어버리죠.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양우 어깨. 그거를 자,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어깨는 옆으로 틀어놓고 팔을 들어주고, 자, 어깨 틀어주고 팔을 들어주고. 이때 주의점은 내 채가 배꼽에서 우양우. 자, 이렇게 되면 손목 동작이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게 안 되고 그냥 돌게 됩니다. 여기서 어깨. 자, 드라이버를 잡으시고 하시면 되겠죠. 긴 채로 우양우 어깨. 그리고 놓고 그걸 반복을 많이 해주시고, 자, 우양우 어깨. 이게 이제 숙달이 되면은 연결시켜서 우양우 우양우 어깨 다. 제가 한번 때려 보겠습니다. 자, 우양우 어깨 딱 잡아주고, 그죠? 자, 제가 왜 이렇게 설명을 하냐면은요, 자, 백스윙에서 손목을 잡고 어깨 회전하고 각도를 만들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오른쪽 어깨가 경직이 돼 가지고 막혀버려요. 그러다 보면 갈 것도 못 가고 차가 이렇게 왼쪽 겨드랑이, 오른쪽 겨드랑이가 들려버리는 경우가 생기죠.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채가 이렇게 덮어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채를 안으로 빼는 것도 아니고 바깥쪽으로 빼는 것도 아니고 우양우 어깨, 이렇게 간단하게 일단 정리를 해보세요. 그러면은 나중에 그게 습관이 되면은 연결만 시켜주면 우양우 어깨 치고, 그렇죠. 자, 우리가 골프라는 거는 구질이 하나로 가야 돼요. 스트레이트로 가던가 드로우로 가던가 페이드로 가던가. 너무 많이 휘어지면은 슬라이스가 나던가 훅이 걸리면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제가 왜 그렇게 해야 되냐면 그렇게 내려와야지 덮어치는 게 없어지고 공을 똑바로 일관성 있게 날릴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럼 제가 요번에는 드로우를 한번 때려 볼게요. 저희 같은 경우는 드로우 때릴 때는 어깨가 조금 닫혀 있고 조금 더 채를 뒤에서 shallowing을 많이 해줘요. 그래서 슬롯을 타서 shallowing이 돼서 슬롯 타서 인아웃이 되게끔. 근데 이렇게 치면 공이 저쪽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어깨가 뒤에서 떨어지면은 드로우로 때릴 수가 있고 어깨가 앞으로 들어오면 페이드를 때릴 수가 있어요. 근데 미세한 조정이니까 아마추어는 그것까지는 할 건 아닌데 그냥 한번 보시라고. 자, 드로우성으로 한번 때려 보겠습니다. 부드럽게 똑같이 우양우 어깨를 한 건 똑같아요. 스탠스만 조금 크로스가 돼 있고 우양우 하고 쳐볼게요. 쓱. 자, 조금 덜 들어오는데 약간은 들어오죠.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조금 심하게 걸어 볼게요. 원래는 더 심하게 걸리면 안 되고 지금 정도로 떨어질 때 들어와야 되는데 화면상이니까 조금 과하게 드로우를 때려 볼게요. 자, 눈으로 확연히 보이시죠? 들어오는 게. 자, 이런 궤적이 돼야 드로우가 들어가는 거고요. 다음에 이제 페이드를 칠 때는 반대가 되겠죠. 똑같은 포지션 우양우 어깨인데 클럽 페이스랑 어깨가 살짝 열려 있고 약간 아웃에서 in을 만들기 위해서 페이스를 열어놓는 겁니다. 그 원리를 알아야지 내가 똑바로 하나를 칠 수 있으니까. 자, 보세요. 우양우. 자, 아주 이쁘게 이렇게 휘어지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제가 왜 보여드렸냐면은 그런 원리가 그렇구나라는 걸 알기 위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보여드린 거고요. 그렇게까지 다 세 가지를 칠 필요는 없고, 정상적인 스탠스에서, 자, 이제 마지막 정리를 해드릴게요. 우양우 어깨, 요거 하나로 통일을 하세요. 그래서 내 구질이 똑바로 가면 내비두시고, 약간의 페이드다 그래도 내비두시고, 약간의 드로우다 해도 내비두세요. 공을 똑바로 친다는 건 사실 거의 불가능한 얘기고요. 약간의 구질이라는 건 있어요. 슬라이스나 훅이 안 걸리면 되고요. 그래서 이런 연습을 약간의 차이는 냅두면 점점 점점 펴지거나 더 방향성이 좋아지니까. 그래서 우양우, 그때 주의점 골반도 45도가 꼭 돌아가야 돼요. 잡아놓으면은 우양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골반하고 같이 우양우 어깨. 자, 보여드릴게요. 우양우 어깨. 이때 끝에서 과속이 들어가면 안 되고 우양우 땅하고 수평될 때까지 우양우, 그 다음에 어깨. 이렇게 천천히 가벼워야지 내려올 때 shallowing이 됩니다. 자, 그렇게 연습을 하시고, 자, 보여드릴게요. 쓱, 딱 잡아주고. 자, 이런 식의 연습을 해서 백스윙의 각도가 어떻다, 위치가 어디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우양우 어깨 요거 하나로 통일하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스윙이 일관성과 방향성, 그 다음에 거리까지 다 잡을 수가 있을 겁니다. 차분하게 꾸준히 한번 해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